전국의 취업준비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입니다. 대전 엠비씨에서 신입사원을 채용합니다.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채용 공고에 문제점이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박선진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 기자, 채용 인원 표시가 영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한 명도 안 뽑겠다는 말 아닙니까? 취준생들 좀 우롱하는 처사 같은데요.
통상적으로 채용 공고상의 영 명은 숫자가 아니라 자릿수를 의미합니다.
아, 그렇다면 뽑는 거니까 참 다행입니다.
박 기자, 이번 채용 공고를 살펴보면 일월 이십칠일에 서류 심사를 발표하는 일정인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취업 준비하느라고 떡국도 못 먹고 심리적 부담을 안은 채 보내야 되는데 이거 응시생들을 너무 배려 안 한 거 아닙니까?
충분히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또 다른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사실상 명절에 취준생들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은 취업은 언제 할 거니 이런 잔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고에 응시했을 때 지금 넣은 데가 있어서 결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는 답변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심리적 긴장 완화 효과와 더불어 세대 소통을 이끄는 사회적인 효과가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합격, 불합격 결과 상관없이 어차피 친척들을 다시 보는 추석쯤에는 다들 기억을 못할 테니까 굉장히 효과적인 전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박 기자는 지난해 입사하셨죠? 미래 후배가 될 응시생들에게 전할 실질적인 어떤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험을 본 후에 튀김 소보로를 구매하는 빵지순례를 추천드립니다. 관련해 이천이십 년도 응시자가 제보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면접 보러 왔어요.
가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면접 보고 나서 성심당에 가서 고추빵이랑 튀김소보루가 패키지로 있는 세트였는데 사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부분 팩트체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윤흥선 기자.
네, 저는 지금 대전 MBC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대전 엠비씨에서 성심당까지 도보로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예, 제가 직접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쉽지 않겠는데? 좀 먼데? 보시다시피 대전 엠비씨에서 성심당까지 정확히 십 분 삼 초 삼이가 나왔습니다.
윤 기자의 키가 몇 센티미터죠?
예, 백팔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발 사이즈는요?
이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아, 보통의 성인 남성 걸음으로는 오 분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지적이 가능하겠네요. 이 뭐? 지금까지 대전 MBC 채용 공고의 문제점들을 낱낱이 짚어봤습니다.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동성이한테 내 빵도 사오라 그래.
뭐 사오라고 해요?
구삼, 튀삼, 원투데이 아니야.
어, 선배, 지은 선배가 티삼 부삼 사오래. 몰라, 지가 사지. 아, 그리고 선배 나는 명란 바게트랑 소금빵이랑.
지도 지가 사지. 진짜 못된 여자. 이거 우리 대전 MBC 이미지 이거 맞는 거야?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